아니 근데 이게 맞아? 아 근데 잠만 누가 내 시간 훔쳐감. K 이렇게 된 이상 오늘을 계기로 낮밤 바꿀게요. 안 자기 위해 한 일 1. 지피뜬이랑 놀기. 안 자기 위해 한 일 수 나가기 전 러닝 뛰기. 이제 로맨티스트 만나러 나가볼게요. 면허 있는 사람 만만세. 위시버스 너무 귀여워. 당황했지만 오케이, 일단 즐길게요. 본격적으로 미션 시작해볼게요.
우리 오늘 같이 신나게 노는 거다.
알겠어.
그니까요. 언니 이거 저 거울 모자 쓰고 올까요? 귀여워. 네. 출발. 아, 개미쳤다.
악! 이런 내 모습 징그러움.
언니 저 <laughs> 유튜브 올린 거 너 올렸어? <laughs> 조회수 58 찍혔다요? <laughs> 댓글은 안 달렸어? 안 달렸어요. 진짜. 얘들아 이거 뭔데? 너네 어떤 소원을 빌었는데? 구라치지 마. 야, 더 올라가야 돼? <laughs> 아, 끝이 없어. 너네 소원 어디에 빌은 거야? 저거였으면 좋겠다요.
아니 이 정도면 진짜 이뤄줘야 돼. 콘서트 갈게 누나.
근데 이거 안 해도 사도 주나요?
네, 다른 사람들 미션 한 거지.
아무도 안 하시는데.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않아?
아니 하는 거 아니지?
다음에 올게요 항목 눌러도 되는 거였어요? 아니 이거 3번 더 있어요.
지금 내려갈 때 리프트 타야 될 그런 감인데?
와, 드디어 도착. 네.
개 두근두근.
맛있겠지?
우와. 진짜 대박. 야, 이쁘다.
미쳤다.
이쁘다, 이쁘다.
헐.
이후 RJD 열심히 놀아주었음.
참치할지도.
상추요? 저 이거 뭘 들으지?
뭐야?
나 자주 되는 거 같지? 예약입니다. 아, 너 살고 콘서트 갈 거야.
언니, 여기 내 앨범 있는 거 아니에요?
받아갔네?
<laughs> 까먹고 갈래요?
저희 문 열려가지고 애들 게릴라 콘서트 저 트럭에서 그 시간 늘어나 2분.
내 출근길에도 위시가 반겨주면 참 좋겠네. 출석이 달인되는 중. 속으로 소리 5만 번 지름 안각 귀여워. 나만의 도덕성 테스트 입성. 귀엽단 말 지겨울 거 알지만 들어. 걍 너무 귀여워. 이 인간 못 참고 유씨랑 사진 찍고 감 KK. 예쁜데 살까? 발언 누적 244221번.
귀여워, 뇽뇽이. 어? 노란색? 대박, 대박. 미쳤다. 너무 귀여워.
날개도 있고.
와, 진짜 귀여워. 미쳤다. 응, 뇽뇽 살 걸 그랬나?
아니야. 아, 피몬이랑 어떻게 피몬이? 아, 진짜 여기서 한 사람씩 찍고.
대박, 대박. 어? 진짜?
아니야.
귀여워.
하늘색, 이 하늘색도 귀여워.
응. 예쁘다.
냉동실.
귀여워.
이게 머리 괜찮은 건가요?
아, 꼬리가 너무 튀기다요, 언니.
아, 귀여운데?
응.
근데 색깔 다 나와도 완전 귀여운데?
그니까요.
마지막, 뱅크.
못 봤어.
뭐야?
귀여워. 갱트 진짜 귀엽다.
귀여워. 귀여운데? 근데 보라 색깔 귀여운데?
응. 응, 갱트가 제일 지금 1위에요, 여기서.
그래? 그럼 나 이거 약간 짝짝인데?
응.
괜찮나? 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귀여운데? 둘, 셋.
우리 둘이 똑같다?
어, 뭐야?
뭐예요?
너 자판기 몇 번 뽑았어? 7번. 나 23번 뽑았는데?
귀엽다.
귀여워. 와, 나 코코리어가 좋은데?
좋은데요, 언니? 아니요. 털이 좀 너무 귀여운데요, 언니?
아, 귀여운데? 리얼 블루베리 스무디.
그니까요. 귀엽다.
하나, 둘, 셋.
나 잠시만요.
귀여워.
심장 떨어졌어.
뭐야? 너 근데 왜 한 장이야?
아, 한 번 해봐. 아, 언니.
귀여워. 어떡해? 이거 사실 제가 뽑았습니다. 이거 개 이쁘네? 와, 미친 이쁘다.
언니, 전 이거 갖고 싶어가지고 산 거거든요?
이쁘다.
제가 다 갑니다. 온 다 쓴 여자, 은단이 됐어요.
응, 진짜 이쁜 거 뽑았어, 그치?
네. 사실 위치 나와가지고.
나 이거 바꿔줘서 고마워.
아니에요. 저번에 사줘서 언니 바꿔줬다.
아, 맞다. 어디 앞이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거 그러게. 가족들이 많은 옷이 많네.
아, 네.
둘, 셋. 이것도 귀여워.
귀여워. 오시온 나왔어, 하나, 오시온.
뭐 하나요?
어? 아, 똑같네? 아니, 이렇게 중국에 걸린다고? 아, 아니, 이거 다른 색이다.
아, 다르네.
1위 코마 있다요.
캬캬캬 너무 이쁘지요? 도착해서 씻고 나오니 택배 와 있길래 바로 뜯어보며. 죄송해요 유유. 이번에도 황당하게 영상이 끝날 것 같음. KKK 민망. 그럼 안녕. 끝.